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요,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려면 크게 세 가지 정도 기억해 두고 키우시면 꽃을 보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그 세 가지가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햇빛입니다. 대체적으로 색상이 있는 유색의 꽃을 피는 식물들은 햇빛을 어느 정도는 받아야 꽃눈이 잘 생기고 꽃도 잘 피우게 되는데요. 그래서 햇빛이 너무 부족한 장소에 키우게 되면 꽃이 적게 피거나 꽃이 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햇빛이 잘 드는 장소에 두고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한여름철에 아주 강한 햇빛이 드는 곳에 심거나 화분을 두게 되면 잎의 색이 조금은 누런 빛을 띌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해가 잘 드는 장소나 부드러운 햇빛이 드는 장소 정도에서 키우면 적당할 것 같고요. 또한 겨울철이라고 해도 너무 웃자라거나 연약하게 자란 천리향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의 추위에 월동이 가능한 식물이기 때문에 햇빛이 부족한 실내에 두고 키우는 것보다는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는 방법 중 또 한 가지는요, 가지치기를 해서 가지의 개수를 늘려주는 방법입니다. 천리향은 꽃이 핀 후에 지고 나면 그 근처에서 새순이 나오면서 새로운 줄기가 자라게 되는데요. 그 줄기의 끝부분에 각각 꽃눈이 생겨서 내년에 꽃이 피기 때문에 올해 자라난 줄기의 개수가 많을수록 내년에 피는 꽃의 수도 많아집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간단히 예를 들면요. 올해 새로이 자라난 천리향의 줄기가 만약 다섯 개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냥 두고 키울 경우는 다섯 개의 줄기 끝부분에 꽃눈이 생기기 때문에 다음 해에 필 수 있는 꽃은 다섯 개 정도이지만, 만약 새로운 줄기가 자랄 때 가지치기를 적절히 해서 가지의 수를 늘려주게 되면 내년에는 더 많은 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려면 꽃이 진 후 사, 오월쯤에 가지치기를 해서 줄기의 수를 늘려주면 되는데요. 물론 특별히 가지치기를 하지 않아도 한 해 한 해 지날 때마다 줄기의 수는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꽃 피는 개수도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꽃이 진 후에 시든 꽃만 손질하는 정도로 이게 키워도 되지만요.
어, 조금 인위적으로 꽃피는 가지의 수를 빨리 늘리고 싶은 경우에는 올해 새로이 자라는 줄기가 자라는 정도를 보고 줄기의 끝부분을 가볍게 자르거나 적당한 길이로 가지치기를 해주게 되면 다음에 피는 꽃의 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가지치기 할 때 주의할 점은 만약 너무 늦은 시기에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 다음에 꽃이 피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천리향 꽃이 진 후 꽃눈 분화가 생기기 전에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한 가지치기 할 때는 너무 굵은 줄기까지 많이 자르는 강한 전정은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강전정을 하게 되면 줄기의 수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천리향이 약해지거나 자칫하면 이제 시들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면 강전정은 피하는 것이 이게 좋고요. 잔가지를 위주로 가볍게 가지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려면 적절한 비료 사용은 도움이 되는데요. 식물의 성장이 부진할 때는 비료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만약 질소 성분이 많은 거름을 너무 과하게 자주 주게 되면 천리향의 잎만 무성해지고 식물이 웃자라서 겨울철 냉해를 입기도 쉽고요. 어, 또한 꽃눈이 생기지 않아서 꽃이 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천리향 꽃을 많이 피게 하고 싶다면 질소 비료를 너무 과하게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